사십사조 이천억 squad고요. 과연 어떤 팀을 가지고 가셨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테르 열한 명이고요. 금빛 물결 열 명에 은빛 물결 하나 이렇게 가져오셨습니다. 거기에 팀 컬러가 이십삼, 이십사 인테르 기한 한정 일 단계 받고 있고요. 톱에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왼쪽 윙어에 미키타리안, 씨에이엠의 이반 페리시치, 오른쪽 윙어에 지엘린스키, 양쪽 씨디엠의 아우구스투, 프라데시, 그리고 수비진으로는 디마르코, 바스토니, 둠프리스, 후안 콰드라도, 키퍼로는 얀 조머 키퍼를 가져왔습니다. 자, 톱부터 한번 상세 선수 능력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십사 TOTS고요. 라우타로 마르티네스입니다. 양발이고요. 속력, 가속력, 빨간 stat, 골 결정력, 황금 stat, 슛 파워, 중거리 슛, 위치 선정, 발리슛, 페널티킥, 커브, 드리블, 볼 컨트롤, 민첩성까지 빨간 stat, 밸런스 황금 stat, 반응 속도, 헤더, 몸싸움, 스태미너, 성, 점프, 침착성까지 빨간 stat 보여주고 있고, 고유 특성으로는 화려한 개인기, 아웃사이드 슈팅 크로스, 칩슛 선호, 테크니컬 드리블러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반 페리시치 선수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금카고요. 양발입니다. 속력, 가속력, 골결정력, 슛파워, 중거리 슛까지 빨간 stat, 위치 선정 황금 stat, 발리슛, 시야, 크로스, 커브, 드리블, 볼 컨트롤, 민첩성, 밸런스, 반응속도 빨간 stat, 헤더, 몸싸움, 점프, 침착성까지 빨간 stat 보여주고 있고, 고유 특성으로는 예리한 감아차기, 화려한 개인기, 아웃사이드 슈팅 크로스 이렇게 달려있고요. 거기에 파워 헤더 달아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이십삼 챔 미키타리안 선수입니다. 양발이고요. 속력, 가속력, 골결정력, 슛파워, 중거리슛, 위치 선정, 발리슛, 짧은 패스, 시야, 크로스, 긴 패스, 커브까지 빨간 stat, 드리블 황금 stat, 볼 컨트롤, 민첩성, 밸런스, 반응속도 빨간 stat, 스태미너 빨간 stat, 침착성까지 빨간 stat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유 특성으로는 예리한 감아차기, 화려한 개인기, 긴 패스 선호, 플레이메이커, 아웃사이드 슈팅 크로스, 테크니컬 드리블러 이렇게 달려 있고요. 거기에 패스마스터 달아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지엘린스키 선수입니다. 이번에 인테르로 이적을 했고요. 속력, 가속력, 파워, 중거리슛, 위치 선정, 페널티킥, 짧은 패스, 시야, 크로스, 긴 패스, 커브, 드리블, 볼 컨트롤, 민첩성, 밸런스, 반응속도, 스태미너, 침착성까지 빨간 stat 보여주고 있고, 고유 특성으로는 플레이메이커, 아웃사이드 슈팅 크로스, 테크니컬 드리블러 이렇게 달려있고, 거기에 예리한 감아차기 달아줬습니다. 이 선수 또한 양발이네요. 지금 공격수, 씨에이엠, 양쪽 윙어 다 양발입니다. 자, 다음으로 씨디엠의 카를루스 아우구스트 보도록 할게요. 속력, 가속력, 파워, 위치 선정, 짧은 패스, 크로스, 드리블, 커브, 밸런스, 반응속도, 대인수비, 태클, 가로채기, 헤더, 슬라이딩 태클, 몸싸움, 스태미너, 적극성, 점프까지 빨간 스탯 보여주고 있고, 고유 특성으로는 슬라이딩 태클 선호, 얼리 크로스 선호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거기에 예리한 감아차기 달아주셨고요. 이 선수는 왼발 주발이네요. 약발 사고요. 다음으로 프라데시 선수입니다. 프라데시 선수 속력, 가속력, 골결정력, 슛파워, 중거리 슛, 위치 선정, 짧은 패스, 시야, 긴 패스, 드리블, 볼 컨트롤, 민첩성, 밸런스, 반응속도, 태클까지 빨간 스탯 보여주고 스태미너가 또 황금 스탯입니다. 거기에 적극성, 침착성까지 빨간 스탯 보여주고 있고요. 아쉽게도 따로 고유 특성은 없고 예리한 감아차기 따로 달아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수비, 수비진입니다. 디 마르코 선수고요. 속력, 가속력, 중거리 슛, 위치 선정, 짧은 패스, 시야까지 빨간 스탯, 크로스 황금 스탯, 긴 패스, 프리킥, 커브, 볼 컨트롤, 민첩성, 밸런스, 반응속도, 대인수비, 태클, 가로채기, 슬라이딩 태클, 스태미너까지 빨간 스탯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유 특성으로는 얼리 크로스 선호, 긴 패스 선호 이렇게 달려있고요. 거기에 패스마스터 달아줬습니다. 다음으로 바스토니 선수입니다. 오버롤 백삼십사나 됩니다. 와, 수비 능력치가 엄청나나 본데요. 속력이 백삼십이로 빨간 스탯, 짧은 패스가 황금 스탯, 크로스, 긴 패스, 밸런스, 반응속도, 대인수비, 태클, 가로채기, 헤더, 슬라이딩 태클, 몸싸움, 스태미너, 적극성, 점프까지 빨간 스탯 보여주고 있고, 고유 특성으로는 긴 패스 선호 달려있습니다. 거기에 파워 헤더 달아주셨고요. 어, 키도 백구십이나 되네요. 다음으로 둠프리스 선수입니다. 속력, 가속력이 백삼십육입니다. 엄청 빨라요. 위치 선정, 짧은 패스, 크로스까지 빨간 스탯. 거기에 밸런스, 반응속도, 대인수비, 태클, 가로채기, 헤더, 슬라이딩 태클, 몸싸움, 스태미너, 적극성, 점프까지 빨간 스탯 보여주고 있고, 고유 특성으로는 장거리 스로인, 강철몸, 스피드 dribbler 이렇게 달려있고, 거기에 파워 헤더 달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유티 콰드라도 금카입니다. 와, 유티 콰드라도 금카 최근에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야, 능력치 좋습니다. 속력, 가속력 백삼십구에 백삼십팔, 파워, 파워, 중거리 슛, 위치 선정, 짧은 패스, 시야까지 빨간 스탯, 크로스가 황금 스탯이고요. 긴 패스, 커브, 드리블, 볼 컨트롤 빨간 스탯, 민첩성 황금 스탯, 밸런스, 반응속도, 대인수비, 태클, 가로채기, 슬라이딩 태클, 스태미너, 적극성, 침착성까지 빨간 스탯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고유 특성으로 유리몸, 얼리 크로스 선호, 스피드 dribbler, 테크니컬 dribbler 이렇게 달려있고 패스마스터를 달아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급여 십칠의 얀 조머 키퍼 구카고요. 다이빙, 핸들링, 킥, 반응속도, 위치 선정이 다 빨간 스탯입니다. 일반 반응속도도 백이십구입니다. 집중훈련 이게 두 개까지 또 달아주셨네요. 고유 특성으로는 침착한 일 대일 수비, 적극적 크로스 수비 이렇게 있고, 멀리 던지기를 따로 달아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사십사조 이천억 인테르 선수였고요. 선수들이었고요. 아, 여기서 또, 어, 인테르 하시면서 어, 이 선수는 꼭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여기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